Choco & Angko 하루 종일 뛰어노는 영상입니다.
심바 했냐? 너 여기 이거 좋아하구나 너는. 응, 우리 초코는 초코는 응? 넌 위에 올라오는 좋아하구나. 응? <laughs> 귀여워. 불 좀 켜줄게 얘들아. 똥을 쌌구나 어디? 응? 아, 아, 똥 싼 게 아니구나 여기. 움직이면 되구나. 음, 귀여워 귀여워. 애기들. 음, 좀 이따 나갔다 올게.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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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임마 위험해.
이제 수술하고 신혼방이 완전히 고양이 방이 됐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동안 초코 혼자 있다가 이제 앙코 와서 이 주째 앙코 와서 둘이 이렇게 맨날 같이 붙어 다니면서 서로 그냥 한 번처럼 노니까 너무너무 기분 좋았습니다. 두 마리 지금 남매 키우니까 너무너무 보기 좋네요.
둘 다 지금 내 발 난리가 났네 난리가 났어. 일로와 일로와. 응? 일로와 너. 넌 또 어디가? 일로와. 응? 응? 어 너무 이뻐. 지금 뭐해요? 일로와. 안고 일로와. 안고 안고. 초코. 초코는 아빠 발이 이제 막 아빠 발 막. 잠깐만, 너 네가 안고구나. 초코네 초코. 초코 역시. 초코 씨. 안고. 안고. 안고.
들이 너무너무 이뻐요. 너무너무 또 건강하고요. 그리고 지금 십일 개월째 키우고 있는데 너무너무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뭐해? 바, 아빠한테 발톱 내밀고 있어. 이씨 새끼가. 응? 밥 맛있냐?
너무너무 귀엽죠.
안고 맨날 위에 올라가네. 초코 뭐해 거기서? 어우 똥샘이라는데 어디가 똥, 똥 있어요 분명히 있는데. 와 yes.
이제 생후 한 달 조금 넘은 애들이 진짜 이때 한 달 반쯤 됐을라나? 길어봤자 진짜 운동신경 너무너무 좋아요. 균형 감각 대박이에요.
Oh my god. 그 귀여워 거기 올라가야 됐냐? 위험하게? 응? 위험해. 맞다. 위험해 위험해. 알았지?
잠깐만 딱. 초코! 초코! 저방 기다려봐 있어요 얘들아. 아빠 발로 차는 거야 이제? 착착착착착. 아이고 이쁘다. 너 왜 이렇게 이쁘니? 역시 앙코 남자네. 내가 안고 있으면. 초코는 그냥 바로 바로 하네.
충전기는 안 된다 얘들아. 아, 지금 녹음하는데 옆에서 초코 와서 애교 부리고 있네요. 너무너무 귀여워. 초코. 초코. 아, 둘이 이렇게 전등에서 노는데, 특히 전등에서 노는 거 엄청나게 좋아하던데 둘이 신났습니다. 하루 내내 보고 있어도 시간이 너무너무 잘 가요. 진짜 너무너무 귀엽죠. 물론 살짝 이때 너무 어리고 작아서 다칠까봐 불안하긴 했는데, 그래도 뭐 지금 생각하면 애들이 너무 건강하게 무럭무럭 잘 자라줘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지금은 뭐 그 날아다니니까 뭐, 뭐 지금은 뭐 거의 플래시죠, 플래시. 플래시 플러스 헐크죠, 헐크. 이 둘이 이렇게 사이좋게 뛰어다니고 밥 먹고. 진짜 저는 두 마리 <clears throat> 남매도 좋고 남매 아니더라도 같이 입양하는 거 진짜 강추입니다. 음, 진짜 이렇게, 이렇게 조그만 애들이 이렇게 잘 올라오고 운동신경도 너무 좋고, 고양이들은 이제 개랑 또 다른 또 느낌입니다. 애들이. 그리고 이 쪼꼬미들 저 상어 장난감도 옛날 처음에는 진짜 겁냈었는데 애들이 진짜 고양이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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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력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는 진짜 지치도 않고 하루 내내 싸돌아다녔습니다. 집안에서, 방 안에서. 둘이서 그냥 뭐하고 신나는지 <laughs> 좀 보세요. 하루 그냥 하루 내내 난리 났습니다. 이때 처음에 일주일 정도는, 아, 오, 육 일? 초코 하루 내내 안고 돌아다니면서 괴롭혔습니다. 물론 다음부터는 맞고 다녔지만 일주일 정도 거의 둘이서 신났죠. 근데 진짜 고양이는 개에 비해서 정말 빨리빨리 크죠 커버립니다. 물론 개도 좀 크지만 고양이는 정말 진짜 빠른 사이에 크기 때문에 다른 시, 조금 짧은 시간을 크기 때문에 고양이 다른 선배 집사님들이 <clears throat> 어릴 때 많이 보고 많이 사진 찍어 놓으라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금방이 훌쩍입니다, 훌쩍. 그래서 어릴 때 처음에 입양했을 때 데려와서 같이 좋은 많은 시간 보내는 거 강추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저도 처음에는 고양이 이번이 처음 키우는 거고, 처음에는 어떻게 키울지 몰랐는데 키우다 보니까 이렇게 일단은 역시 사랑과 정성, 애정이죠. 근데 진짜 한 마리는 아니고 무조건 두 마리 같이 키우는 거 정말 줍니다. 정서적으로 너무 좋고 서로 같이 뛰어다니고 같이 놀고 너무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네 마리 키우고 한 마리 임시보호 다섯 마리 있지만, 다섯 마리 키우고 있지만 음, 세 마리, 네 마리까지가 음, 맥시멈이고 다섯 마리부터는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정말 전쟁입니다. 그래도 두세, 두세 마리 키우는 거 추천합니다. 아이고, 또 어느 새끼 올라와가지고 이때 보니까 초코가 이렇게 잘 올라오더라고요. 보니까 앙코는 응? 이 쳐다보고 너무너무 귀엽죠.
기다리고 있었어요. 응? 출동. 둘이 처음 올라가는 아이들이. 하, 좋겠다. 미치겠다. 잠가버렸네. 어, 귀여워.
둘이 잠깐 같이 둘이 초코 안고 가방에 메고 외출하고 왔는데 또 밖에 나갔다 바람 쐬어서 이렇게 쉬는데 같이 이렇게 안고 쉬니까 너무너무 보기 좋다. 너무너무 사랑스러워요. 어떻게 이렇게 예쁠 수 있을까? 응? 어쩜 이렇게 예쁠까? 응? 둘이 또 남매라는 걸 확실히 친남매라는 걸 인식을 한 것 같아요. 너무너무 귀엽죠. 이거 메롱하고 있네. 지금도 또 이렇게 같이 기대고 잘 때도 많아요. 아직도. 그리고 고양이는 그릉하는 게 정말 너무 귀엽습니다.
잘생겼어요? 응?
꽁냥이. 어.
이렇게 똑같은 모습을 자는 거 너무너무 귀여워요.
용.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게 잘 잔다. 아, 미치겠다. 잘 자요.
아, 진짜 너무너무 사랑스러워. 너무너무.
너무 예뻐 죽겠네.
자는데 제가 얘기가 시끄러운지 귀를 막고 자는 것 같기도 하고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이렇게 자는데 진짜 <clears throat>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너무너무 귀여워가지고 아이고, 진짜 자는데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완전 사랑스럽게 자죠.
엄마 왔는데, 어?
애기들 누가 온지도 모르고 잘 자고 있어요. 어, 귀 쫑긋쫑긋 너무너무 귀엽네. 진짜 잘 때 이렇게 지금도 좀 잘 때는 너무너무 귀엽게 잘 자요. 애들. 아이고, 세상 편하게 진짜 잘 자요. 응? 너무 귀엽죠?
지금 추울까 봐 안 일어났다. 똥도 아까 한번 치웠는데. 아, 나가기 전에 한번 열, 열고 나왔다고. 그거 오늘, 오늘 한 거야, 오늘. 오늘 뿌린 거야.
둘이 이렇게 등 맞대고 자는 게 너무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전화 왔더라고. 전화 받으면 그때 주려고 연락드렸다고. 근데 내가 볼 때는 이미 받아놓은 것 같아. 하, 귀엽다. 아, 귀엽다. 내가 원래 잘 때는 안 건드리거든, 얘들.
잘 때 만져도 이렇게 얌전히 가만히 있네요. 자는 폼이 너무너무 귀엽죠. 아, 진짜 너무 사랑스러워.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지? 어떻게 이렇게 계속 쳐다볼 수밖에 없게 만들, 만들고 있어요. 얘들이 자는 게. 꼬리도 너무 작고 귀엽고 진짜 너무너무 귀엽죠. 지금도 옆에 초코는 옆에서 옆에 얌전히 이렇게 앉아있어요. 지금 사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잠깐 올려보겠습니다. 십 개월 후 지금인데 정말 정말 많이 크고 정말 정말 의젓해졌죠. 와, 근데 십 개월 전에 이렇게 세상 쪼꼬미. 나중에 휴지 다 뜯을 거란 얘기했는데 진짜 나중에 다 휴지 작살냅니다. 휴지 조심하세요. 아이고 예뻐라. 쓰담쓰담. 진짜 잘 자네요. 쓰담쓰담 너무 잘해준네요. 초콘지 앙콘지 잠이 완전 왔습니다. 완전히 손가락 하나에도 잘 놀아요.
지 않고 초코 노는 소리 듣고 이제 깼다 이러네. 봐봐. 나와봐봐. 얘 밥부터 먹어. 좀 나와봐봐. 깼다 깼다 깼다. 어, 이게 수동에 떠서 두 마리 고양이 레크레이션 강. <laughs> 어?
앙꼬가 호기심이 더 많네요. 네, 신났어요, 신났어.
고양이 놀아준 기계네 이거. 초코, 초코야, 초코. 저기서 뭐 하는 거야, 진짜.
한참 놀다가 이제 또 밥 먹네요. 진짜 어릴 땐 또 하루에 밥 먹는 것도 자주 먹었습니다. 어릴 때 계속 기억인 것 같아요. 조금씩 조금씩 둘이 밥도 이렇게 서로서로 사이좋게 잘 먹었습니다.
왜? 더 안 먹어? 너 뭐 하는데 너? 뭐 하는데? 안 먹고. 응? 더 먹어.
가쁜 애가 또 흥분했네요. 흥분했어. 이 당시 정말 웃겼던 게 초코가 갑자기 이렇게 가쁜 털 세우고 가쁜 흥분했습니다. 왜 그런가 했더니 초코가 처음 안고 왔을 때 고양이 보고 경계했던 건데 앙코 보고 예. 검은 옷 입고 있으니까 큰 고양이인 줄 알고 쫄아가지고 지금 경계하고 난리 났습니다. 지금 진짜 너무너무 웃겨갖고 이때 둘이 지금 신났습니다. 지금
야, 한 번 올라와 안 내려와. 떨어진 거 막, 떨어진 거 내가 내린 거 말고는 한 번도 내린 적 없어.
시비 걸려고 지금 난리 났습니다. 위에서 시비 걸고 있죠.
뭐, 뭘 때리고 있어.
펀치 점프.
전등이 붙어있으니까 전등으로 계속 올라타서 너 여기를 아까 전등에 떨어졌거든 그냥. 겁나 웃긴 게.
전등 되게 되게 좋아합니다.
이게 그렇게 보고 싶었어?
세상 하찮은 싸움이에요. 세상 무해하기도 하고요. 아 진짜 하루 내내 보게 됩니다. 어렸을 때 싸움 진짜 서로 그냥 어떻게 보면 노리고 유익한데 서열정이고 크면 알아서 피해 다니죠.
아 그래.
이제는 초코나 앙코는 뭐 둘이 서로 이런 장난은 거의 안 쳐요.
난리 나겠네. 아 하면서 그지. 도망간다.
지금 사진을 보니까 저 휴지가 애들 장난감밖에 안 보이네요.
응.
코 응가하는 자세 너무너무 좋아요. 꼭 앙꼬는 초코가 응가할 때 와칭 하더라고요.
프로 혼밥냥이에요. 밥 먹고 이제 아가들 잘 준비합니다. 그럼 다행히. 이거 줄까요? 어렸을 때 자주 었는데 잠드는 거 순식간입니다. 너무 사이좋게 이렇게 붙어서 자요. 진짜 이뻐 죽겠습니다. 자다가 갑자기 이렇게 올라와서 잤습니다.
제 가슴에 올라와서 자는 걸 좋아했던 시절이 있었죠. 이제는 애들도 올라오지 않고 저도 올라오면 힘들어서 숨을 못 쉽니다. 제 품에서 이렇게 자고 있는데 너무너무 이쁘죠. 너무너무 잘생겼죠. 어휴, 자는데 이렇게 세상 무한 표정. 진짜 아빠가 좋은 건지 품이 따뜻해서 그런 건지 애들 이렇게 나한테 올라와서 기대서 자는데 너무너무 사랑스럽죠. 자면서 오만 자세로 바꿔서 잘도 자요. 그거 참 신기합니다, 애들. 이렇게 균형 잘 잡혀서 내 가슴에 자는 거 보면 고양이 운동신경 대박, 진짜 대단합니다. 아이도 놀라웠습니다. 고양이 운동신경은 이렇게 멀쩡히 편하게 자는지 어쩌죠. 네, 정말 신기합니다. 아휴, 둘이 또. 응? 응? 아이고, 아빠가 뭐라고 김겨. 안고 좀 당겨주라니까 또 낑낑대네. 자, 자. 이렇게 자는데 이렇게 이뻐 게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진짜 약간 천둥 벌거숭이 같은 그런 느낌이죠. 아이고 아이고, 또 다시 또 와가지고 또 어느새 또 와가지고 둘이 또 어? 몸 닦아서 이렇게 몸, 몸대고 자는데 역시 남매 남매인가 봅니다. 그냥 몸이 항상 붙어있어요. 이뻐 죽겠죠. 음, 조금 조금 음. 조금 음.
아가 자는 모습이 너무너무 사랑스러워요. 이번 영상 끝.